남들이 쉽게 할 수 없는 일을 해낸 느낌이라서 뿌듯하기도 했고 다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딱 단정을 지어버린 것 같아요. 딱 단절을 해버리고 그 이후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제 앞날만 보고 살아왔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계속 해봐도 절대 좋을 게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나는 내 삶 살자. 그냥 그렇게 하고 살아간 것 같아요.
피해자들은 이제 성폭력 피해를 당하게 되면 바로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좀 시간을 갖고 신고 준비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. 사실 우리가 인터넷 검색을 하면 가해자 입장에서 그 가해자 변호사들이 이렇게 해야 된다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또 한번 완전히 <laughs> 분노가 치미는데, 이거는 일단 1차적으로 형사사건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피해자들은 검사가 사건을 이제 맡게 되고, 사실 별도로 돈을 내고 변호사를 선임하는 이제 케이스는 많이 없죠. 우리가 이제 피해자이기 때문에. 그래서 더 이제 정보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알게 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험을 해봤잖아요. 최종 판결까지.
네.
그래서 각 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. 그리고 각 과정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감정들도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신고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거부터 고민하는 과정이 좀 있어요. 수연님은 이제 신고를 경찰 신고까지는 안 한 거죠?
네.
어떻게 좀 그렇게 결정하게 됐는지 고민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.
이게 사실 금전적인 문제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신고를 했을 때 제가 겪어야 되는 게 아직 약간 정신적으로 너무 피해가 큰데 이 상황에서 끌고 가는 건 의사 선생님께서도 아, 좀 이따가 하던가 지금은 좀 아닐 것 같다라고 하셔서 저는 아직 안 했습니다.
금전적인 건 어떤 거죠?
그냥 변호사도 선임을 해야 되고 물론 국선 변호사가 있다고 하긴 하지만 국선 변호사는 약간 할 수 있는 게 적고 되게 소극적이다라고 하셔가지고 변호사는 선임을 해야 된다라고 하셔서.
신고할 때 좀 팁이 있을까요?
신고할 때 팁 같은 거는 사실 정말 명심해야 될 거는 되게 무서운 곳이고 마음을 제대로 잡고 마음을 진짜 단단히 먹고 진짜 가야 된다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판결도 오래 걸리고 몇 달 만에 끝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내가 신고를 하면 책임이 다 나한테 있다는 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그 신고할 때 만약에 청소년인 경우 혹은 증거 채취 이런 것들이 또
네.
음,
가능하다라고 하면 해바라기 센터는 말 그대로 신고부터 마지막 상담 변호까지도 원스톱으로 다 해결을 해주는 기관이니까 해바라기 센터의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이제 정신적으로 그런 피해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보통은 이제 112에 전화를 하거나 그래서 경찰 출동을 하거나 아니면 직접 가서 시간이 좀 지난 사건인 경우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, 그때 이제 알아두면 좋을 게, 저는 이제 그 진술하면서 되게 놀랐던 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진짜 수치심이 들게 물어보고 신고할 때 일어난 그 시간, 장소, 그 다음에 정황 이런 것들은 녹음을 하든지 아니면 영상을 촬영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것들을 최대한 좀 정확하면 좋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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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러 번 또 진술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록들을 굉장히 잘 해놔야 된다.
그 당시에 뭔가 채팅방 같은 거 절대 나가시면 안 된다고. 제가 나가가지고 지금 증거가 없어서 절대 나가시지 말고 막 이제 통화 같은 것도 하고 나서 뭐 일기라던가 이런 거 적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진술을 하게 되잖아요.
네.
이때 기억나는 것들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경찰관께서는 수치스러운 발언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. 진짜 그거에 대해서도 이미 예측을 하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트리커가 눌릴 수 있기 때문에 혹여나 공황이 오거나 그러면 진술 중단을 해서 좀 휴식을 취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, 생각보다 정말 자세하게 물어봐요. 정황, 상황, 그것도 옷차림, 시간, 언제를 터치를 했고 만졌는지 그런 거 다 물어보니까 진술을 하러 갈 때는 내가 그냥 무너지지만 말자라는 생각을 하고 기억을 무조건 잡아서 진술할 때까지 끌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진술할 때는 무슨 정서적인 위로 이런 것 1도 없이 진짜 객관적인 상황에 대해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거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, 이때 이제 우리로서는 기분 나쁜 질문들을 할 수가 있어요.
없어요.
거기는 왜 갔어요? 그 시간에 왜 있었어요? 한 번 그랬을 때 왜 얘기 안 했어요? 왜 안 도망갔어요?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때 기분 나빠하실 필요 없이 경찰관이 결국에는 그게 이제 검사 측으로 넘어가고 판사 다 보게 되는데, 누가 보더라도 피해자의 상황을 납득할 수 있도록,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거나 막 눈물이 나거나 할 수 있지만 나도 최대한 담담히 이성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. 있는 사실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빠짐없이 얘기를 해야 된다. 대충 얘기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.
네. 네.
미니님 궁금한 게 증거는 어떻게 했어요?
네. 증거는 뭐 해놓은 게 없다 보니까 찍어놓은 것도 없고 녹음해놓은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자체가 증거가 돼서 다 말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모든 걸 다 말했던 것 같아요, 솔직하게.
그래서 더 여러 번 이렇게 불렀나 봐요.
네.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CCTV가 있었고, 그 가해자가 무릎 꿇고 비는 영상을 내가 찍어놨었고, 또 목격자도 있었고, 그래서 한 번만 진술했어요. 공판 진행할 때도 올 필요 없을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한 번 갔어요. 왜 갔냐면 가해자가 이제 부인한다고.
음.
제가 먼저 다리를 건드렸고 만졌고, 그렇게 이제 진술을 저하고 다르게 한 거죠. 그래서 제가 갈 수밖에 없었어요. 진짜 카톡방 안 나가는 거, 그 기록 최대한 다 캡처해놓고 CCTV가 있다면 빨리 확보해놓는 거 잘 남겨놓으시면 도움이 되고요. 이게 기록이 중요한 게, 저는 제 공판했을 때 제가 증인으로 갔잖아요. 그때 되게 놀랐던 게 뭐냐면 제 기억에 아예 없는 것들을 가해자 변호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가해자들은 이제 전략을 짜잖아요. 최대한 형량을 안 받기 위해서.
적게 내려고.
그러니까 최대한 그 가해자한테 유리하게끔 주장을 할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제가 새벽에 그 사람이 그 짓을 하기 전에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왔대요. 제가 화장실 갔다 와서 거기 다시 누운 거예요. 근데 전 기억이 없어요. 자다 깬 것도 기억이 없고 그 남자가 옆에 있었는지도 기억이 없어요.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왜 남자가 옆에 누워있는 걸 알면서 거기 그냥 누웠냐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제가 처음에 진술에도 없었고 기억도 하지 못한 내용이었는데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. 특히 증거가 없을 경우에는 그렇게 치고 들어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미니님은 어떠셨어요?
저는 그때 비대면 재판을 신청했어서 가해자를 안 보고 재판을 했는데 역시 가해자 쪽도 다르긴 했어요. 막 제가 유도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.
전형적인 레퍼토리인가 봐요.
네.
그 가해자 변호사 측이 시키는 그 이제 피해자한테 지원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 진술을 경찰서에 하고 나면 피해자 전담 경찰관이 이제 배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자세하게 알려주는데 이를테면 그런 거예요. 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가명으로 신고할 수도 있고 공판이나 이렇게 설 때도 가명으로 다 사인을 할 수가 있고요.
음.
그래서 주소나 주민번호 이런 거에 다 보호가 돼요. 그리고 국선 변호사도 원하면 이제 배정을 해주는데 이걸 안 한다고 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
네.
당연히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한 번도 연락을 받은 적이 없어요. 나중에 이제 구치소 들어갔을 때 합의하자고 했을 때 이제 가해자 변호사가 우리 변호사한테 해서 그렇게 연락을 한 번 받은 적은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 과정 중에는 한 번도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가이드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고, 그리고 이제 심리 상담 무료로 10회 지원이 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그런 것도 있으니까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재판을 하게 되면 피해자 국선 변호사 제도라고 해서 이 성폭력 피해자들한테는 이제 변호사가 배정이 되는데 전담 경찰관 통해서 연락이 와요.
네.
이 변호사가 배정이 됐다. 그래서 연락이 갈 거다. 근데 연락이 안 오기 때문에 내가 정말 변호사의 자문이 필요하고 좀 도움이 필요하다 싶으면 좀 적극적으로 연락하실 필요가 있어요. 전담 경찰관 핸드폰 번호가 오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좀 요청하고 요구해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저는 가해자가 대전에 살아서 대전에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웃겼던 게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시간과 비용과 차비와 이런 걸 내서 대전지방법원까지 가서 하루를 날린 거죠.
아, 너무 이거.
물론 증인 출석비로 해서 5만 원 주더라고요.
저도 그거 받았어요.
네. <laughs> 그때 정말 화났어요. 내가 왜 대전에 가야 되지? 판사가 제 말을 듣고 싶다고 해갖고 이제 가게 됐고요. 공판 참석 시에 어떤 거를 좀 준비해 가야 될까? 저도 그걸 준비를 할 때 사실 별 준비 없이 갔거든요. 근데 그게 이미 1년이 지난 시점이었어요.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기억이 안 나요. 준비를 안 하면. 피해자 진술이지만 논리 정연하고 진술이 일관되고 딱 알아듣기 쉬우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 준비가 좀 필요하고, 준비를 안 하면 그냥 적당히 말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런 것들을 최대한 기억해서 충분히 어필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저도 그때 이제 그것 때문에 응급실 실려가고 약 먹고 이 처방전이랑 그런 내역서를 다 법정에 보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증거로 좀 더 많이 나왔었고 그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증거물. 그걸로 인해 내가 힘들었다는 증거.
그 다음에 이제 합의 과정이 있어요. 저 역시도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를 하고 싶다. 금액을 이 정도 생각하고 있다. 라고 연락이 왔거든요. 미니님은 그때 어떻게 연락이 왔어요?
합의를 이제 그 사람은 합의할 돈이 없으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들이 돈을 걷어서 돈을 모을 테니까 합의를 어떻게 안 되겠냐고 그 사람 주변 친구들이 와가지고 엄마한테 그렇게 연락이 왔었다고 그래가지고 합의는 안 하고 말았죠 그냥. 그런 안 하는 게 나아서.
맞아요. 이게 기본적으로 정해진 금액, 성추행에는 얼마, 이런 게 없어요. 그 기준이라고 한다면은 피해자가 정하는 거고 그 가해자의 경제 수준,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은 깜빵 들어가면 그만이지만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.
네.
난 그냥 피해를 본 거예요. 근데 이걸 돈으로 어느 정도 보상이 될 수 있겠다 하면 합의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금액이 이제 잘 맞아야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선고. 그때 기억나세요? 어떻게 확인하셨어요?
그때 문자로도 오고 우편으로도 왔어요. 이제 일단 유사강간이라는 그런 명으로 날라왔더라고요. 3년 8개월형이 떨어졌어요. 미성년자 때 한 번 항고까지 해가지고 재범이었기 때문에 변호사분이 그러셨어요. 그 정도면 중죄라고, 중범죄라고, 오래 떨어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한 5년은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정도가 안 나왔더라고요.
미성년자였는데 그 정도면 정말 적게 나온 거죠.
네.
말도 안 되죠. 그래서 문자로 오면 그 대법원 사이트 가면 나의 사건 검색, 거기서 이제 사건 번호 치면 나오거든요. 죄명이 나오고 2년 동안 진행됐던 그 과정이 다 나와요. 저는 몰랐던 것들이 되게 많이 기록이 세세하게 돼 있더라고요. 그 2년 동안 공판했던 날짜, 그 다음에 변호사가 증거 제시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기록이 돼 있어서 되게 놀랐어요, 저는.
음,
아, 2년 동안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줄 알았거든요. 그냥 몇 번 했겠지 했는데 가해자가 10번 넘게 출석을 했더라고요.
꽤
제 담당 검사, 피고인, 변호사 출석한 그런 내용들이 다 돼 있고 매달 공판이 열렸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2년의 시간이 이제 지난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도 좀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내 사건이 그냥 이렇게 처박혀 놨다가 몇 달 있다가 또 하고 이게 아니고 매달 이렇게 뭔가 진행상이 있어서 이렇게 2년이 걸렸구나. 그리고 검사님이 되게 고생을 많이 했겠다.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땠어요? 어쨌든 이제 끝이 난 거잖아요.
네. 남들이 쉽게 할 수 없는 일을 해낸 느낌이라서 뿌듯하기도 했고 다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딱 단정을 지어버리는 것 같아요. 딱 단절을 해버리고 그 이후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제 앞날만 보고 살아왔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계속 해봤자 절대 좋을 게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나는 내 삶 살자. 그냥 그렇게 하고 살아간 것 같아요.
그 과정은 굉장히 오래 걸렸고 지극히 되게 고통스럽고 거기에서 또 다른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그렇게 선고가 나고 그 사람이 제대로 된 처벌을 받고 나니까 거기에서 오는 위로와 치유가 있고 또 용기를 얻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. 처벌하는 것 플러스 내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과정에서도 되게 중요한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